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8월 2일 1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마이너스 2.7억, 6.2억 정도에 거래되었어요. 이것도 한 10억까지 간다는 아파트였어요. 수성자이르네 싼 건가? 고개를 살짝 좌우로 늘게 됩니다. 상인 화성파크드림 5억이 무너짐, 4.98억의 거래가 이뤄졌어요. 상인 센트럴자이 어떡하지? 분양해야 되는데 이딴 식이면 분양 때려치워. 자, 근래 한 달간 분양한 거예요. 분양 한 달간 11건, 청약 기간 보면 7월에서 8월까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11건이에요. 벌써 11건이에요. 이 미분양도 많이 쌓이고 있는 이 와중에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8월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 앞으로 남은 것까지 하면은 추후에 미분양이 얼마나 될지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그리고 수성 자이르네 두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특별 공급 청약 접수 현황입니다. 362가구 모집에 통장 5개 들어왔어요. 더 이상 볼 것도 없겠죠. 지나갈게요. 자, 수성 자이르네 입지 어딘지 처음으로 찾아봤어요. 사실 여 학군지하고는 딴 동네예요. 딴 동네. 같은 동네 아니에요. 따로 놀고 있습니다. 여기 신천 강변을 따라서 있는 곳 위에서부터 뭐 상동, 중동, 하동 없죠? 뭐 저 위에 파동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이 동네 중에 하나. 네, 여기 수성동이라고 나와 있던 것 같은데요. 수성동 2가 어쨌든 이곳에 위치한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인한 아파트. 가로주택 그러면 이 가로라고 하는 것은 이 8m 정도 도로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 큰 대도로변 이런 곳은 주로 아니고요. 한 8m 정도 도로 둘러싸여 있는 곳, 뭐 노후도는 얼마, 뭐 그 다음에 뭐 주택수는 몇 개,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 노후도나 이 몇 가지 조건들을 충족하게 되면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수성 자이르네, 요 이름을 보시면 아, 자이가 아니고 왜 자이르네야 하시겠지만 소규모로 하는 재건축의 형태의 이름은 브랜드는 자이르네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요 분양가 지난번 주말 방송에서 한번 알려드렸었는데요. 발코니 3,000, 발코니 3,500 하면요. 아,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이게? 이 가격이 보면, 야, 그래도 한 7억 정도 되네. 야, 59제곱미터, 이거는 그래도 얼마인가요? 뭐, 발코니 3,000까지, 아, 제가 포함했는 건지 안 했는지 살짝 헷갈리는데, 어쨌든 요것도 한 5억이 좀 덜 되는 금액이라고 쳤을 때, 야, 이거 싼 건가? 사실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 함에 있어서 기존 조합원들이 괜찮은 층, 괜찮은 향, 먼저 다 가져가고 아마 남은 것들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가격 메리트 과연 있을까?
과연 매수 있을까? 아무튼 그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를 오늘 그 제목에 붙여본 이유는 그 아까 6.2억에 거래됐다고 했잖아요. 안정적으로 다 지어놓은 거 기성품을 6.2억에 사면 돼요. 근데 이거 물건을 맞춰갖고 또 기다려야 되고 이런 과정들 거쳤는데 더 비싸다. 더 비싸다. 아마 요 가구 수도 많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조합원들은 이 사업을 성공시켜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간혹 게시판에 글이 올라오는 거 보면은 야, 이거 좀 광고 아닌가? 싶은 정도의 그런 글들이 보여요. 이 싸다 안 싸다 이야기하기가 좀 애매하죠. 저는 싼 것 같지 않아요. 누가 게시판에 물어보더라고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매도 물량 확실히 증가세가 꺾인 느낌이 들어요. 오늘 큰 폭으로 증가하지 않았어요. 내일 매도 물량 큰 폭으로 증가하더라도 <clears throat> 연속으로 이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해요. 매도 물량 주춤합니다. 전세 물량 소폭 증가. 그럼 전세 물량은 조금이나마 그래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월세 물량 요 보시면은 증가폭 제법 크네. 한 번 더 커지겠네. 월세 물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전체 임대 물량은 매도 물량은 증가세가 주춤했지만 임대 물량은 증가세가 주춤하지 않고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55 중에 5, 신고가는 10%, 55건 그러면 하루에 한 28건. 야, 희한하죠 이게. 하루에 28건 이거 계속 희한하죠 이거. 이거 이때 거래요. 1월달, 2월달 요때 많이 나왔던 거래거든요. 근데 지금 규제지역 해제되고 나서 달라지는 게 없더라. 다만 7월의 거래량은 1000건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것이 과연 많은 것이냐. 과거 차트들 사례 보여줬을 때 거래량이 적었다가 많았다가 이렇게 울렁임이 커요. 이 파동이 진폭이 커요. 근데 반등의 힘이 없을 때는 이 진폭이 약해요. 이럴 때는 시장이 반등할 수 있는 힘이 없더라. 그래도 뭔가 한번 빵빵 튈 만한 소재가 있었는데 그나마 <laughs> 웃기는 건 250만 가구를 분양하기 위해서 원희룡 장관이 이야기했어요. 야, 시장 이거 하향 안정하려고 했는데 야, 이거 마음대로 안 되네. 왜? 그냥 규제지역 해제했는 곳에 거래량이 살아난다든지 아무 조짐이 없어요. 오히려 미분양, 아까 통장 특별공급 그 통장 들어온 거 개수 보셨죠? 한 350여 세대 모집에 통장 5개 들어오는 거 보셨죠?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제 한 뉴스에서 나와서 한 이야기가 규제지역 더 풀어볼까? 시장이 왜 이렇게 반응이 없지? 규제지역 더 푼다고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정책을 잘못하면 이 투자자들 진짜 멘붕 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야 니는 왜 그래 초치냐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지만 그 그릇된 정책의 방향이 오히려 시장의 매물을 더 불러일으키고 더 거래를 더 줄어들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시장을 더 위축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요때 거래량 7월에 추가 거래량 일별로 추가 거래량 되는 것도 말씀드리면 그 합이 그 다음 달에 거래량이 되는 것 현상들 거의 얼추 비슷하게 숫자들이 맞아 떨어지는데요. 아무튼 8월에 7월 마무 확정 거래량은 한 1000건 정도 될 것 같고요. 황금동 우방 2차. 자, 가격도 재건 1986년식인 거 보니까 재건축하고 또 관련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20% 하락했어요. 근데 전세가 보세요. 전세가. 매매가와 전세가 이 차이를 보세요. 이 사업 신규 성공시키려면 가격 더 많이 높아야 가능할 거예요. 자, 수성 알파시티 동아 IBC 가격 이것도 20%. 오늘 숫자 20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건 10%가 좀 안 되고요. 침산 화성 파크드림 15%. 매매가 전세가 거의 붙어 있어요. 힐스테이트 황금 엘포레 2022년식 너 왜 파니? 왜 파니? 요것도 6억 2천이에요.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6억 2천. 매매가 전세가 뭐 한 1억 정도 차이 나긴 해요. 어쨌든 요 가격이 6억 2천이에요. 물론 요건 규제 바로 이전이긴 하지만 규제지역 해제되고 나서도 뭐 살짝 가격이 더 높다 이런 정도 수준이지 뭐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요건 30% 넘는 하락이었어요. 규제지역 전과 후 달라지는 부분 별로 없어요. 한 월배 2차 아이파크 요건 대형 평형으로 가는데도 가격 크게 빠지는 게 보이네요. 101제곱미터 매매가와 전세가와 맞닿고요. 가격 25%. 야, 대형은 괜찮아 있는데 대형도 사실 더 빠지면 더 빠져. 비싼 게 더 많이 올라서 더 많이 빠지고 대형도 더 많이 올라서 더 많이 빠지고. 근데 2차 아이파크 요 평형은 그렇게 많이 올랐는 느낌은 그 엄청난 붐에서 야, 국민 평형도 거의 막 7억 중반 그 이상까지 막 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많이 올랐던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가격 조정 크게 같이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침산 화성파크드림 이번에 한 20% 정도, 상인 화성파크드림 2단지 20% 정도. 제가 얘를 왜 가지고 왔냐. 매매가와 전세가는 거의 맞닿아 있는 형편이고요. 그럼 이 전세가는 한 3억도 실은 힘든 그런 상황일게요. 최근 전세 가격 보면 이거 좀 요건 좀 임대 물건이니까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상인 화성파크드림 2단지 이걸 가져온 이유는 옆에 상인 센트럴자이 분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전에 갑자기 느닷없이 상인 화성파크드림 비싸게 거래되는 건들이 있었어요. 야, 저것도 뭐야? 선진입인가? 작전인가? 우리는 의구심을 가지고 바라봤어요. 근데 느닷없이 배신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이게 가격이 막 치고 올라가고 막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배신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배신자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앞서 상인 자이르네, 상인이 아니고 수성 자이르네 앞서 이야기할 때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억이었어요. 그 자이르네는 아까 거의 확장하고 보면 거의 7억 가까이 됐었죠. 이게 더 비싸다는 말이죠. 그래서 야, 청약 그 분양 그 따위로 하려면 하지 말라고 제목을 붙인 이유는 야, 그래도 주변 가격보다는 야, 이거 싸잖아. 야, 그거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뭐 8억 가니 뭐 9억 가니 10억 가니 이런 이야기 나왔을 때 이 기준의 분양가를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 현재 지금 주변 가격이 이래요. 6.2억이에요. 근데 7억에 분양을 한대요. 그럼 나 싸다고 이야기 못 하겠죠. 상인 화성파크드림 옆에 단지 물론 연식은 이제 10년, 12년 막 이렇게 지나가네요.
근데 이 가격이 5억대가 무너졌어요. 근데 뭐 상인 센트럴자이 분양가니가 뭐 8억이니 9억이니 뭐 이런 이야기들이 게시판에 막 나올 때마다 야, 옆에 아파트 5억인데 야, 분양가 산정 어떻게 해? 아, 그딴 식으로 하려면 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을 정도로 분양가가 다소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효성타운 2차 대형평형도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요. 대덕 2차 마찬가지로 이것도 오래되고 대형평형인 것들 가격 한 20% 정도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월성동 코롱하늘 제1단지 20% 정도. 이것도 층수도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4억 2천이다. 그럼 층수가 조금 낮아지기 시작하면 3억 후반대 거래가 나오는 게 이유가 있었구나, 이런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요. 진천역 AK 그랑폴리스 4억 2천, 매매가와 전세가 뒤집어져 버렸어요. 고점 대비 한 30% 정도 하락한 모습 보이고요. 침산 화성파크드림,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해요. 이거는 뭔가 뒤조사가 필요해 보인다. 이거는 안 봐도 뭐 직거래일 확률이 높아 보이죠. 가격이 3억 2천. 그래도 가족 간에 이렇게 하면 나중에 좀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죠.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세무적인 부분, 요 세무서에 불려가가지고 조사받는 분들 좀 요새 많다고 하더라고요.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퍼센트로 따지면은 몇 퍼센트인가요? 7, 5, 35, 한 40% 이상. 야, 이거 오늘 제목 붙였으면 오늘 대박 났을 텐데. 네, 어쨌든 요 40% 정도 하락했는데요. 이 지나치게 가격 낮게 해서 증여를 했다거나, 증여는 이렇게 신고 안 되니까 관계가 없고요. 가족 간의 매매를 이런 식으로 했으면 이 세무서에 반드시 불려갑니다. 이거 불려갑니다. 그래서 막 세금 추징당하고 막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그 다음 보합 정도 수준거래, 대실역 청아람 15% 정도, 보성은하 국민평형, 매매가 전세가 딱 붙었어요. 대실역 청아람 2단지도 매매가와 전세가가 달라붙었어요. 물론 최근 전세가는 많이 싸지긴 했어요. 이 갭 차이 60%, 70% 요즘에는 최근 매매 가격과 최근 전세 가격을 보면은 전세가율 70% 넘어가는 경우 잘 보기 힘든 것 같았습니다. 여기도 가격이 대략 20% 정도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침산 화성파크드림. 그래서 다음에 또 언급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방송이 아침부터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요. 자, 그 다음 각산서한이담 20%, 두산 2부, 상당동 두산 2부 요것도 가격이 많이 빠졌어요. 야, 이 3억 4,500이면 시청이 들어온다고 해서 가격이 뜨기 전보다는 그래도 비싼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비싼 것 같아요. 일단 20% 정도 빠졌고요. 신고가도 있고 태양 리더스 요거 한 15% 정도 빠진 모습 보이고요. 신고가, 그러면 누가 이 와중에 신고가를 사냐? 누가 이 와중에 신고가를 사냐? 일단 고개를 절레절레하게 만듭니다. 근데 가격이 신고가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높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24평 이거 얼마 안 된 아파트.
방송이 너무 길어지네요. 좀 지나갈게요. 가격 잠깐만 눈으로만 확인해 보셨죠? 지나가겠습니다. 건당 거래대금 8월달 일단 올라갔어요. 지금 뭔가 이 상승 분위기 이러면서 250만 개 공급해야 되는데 가격대별 거래량 6월의 거래 역대로 가장 적은 거래, 이런 거래량이 없었다. 근데 지금이 뭐 다 도친 개신입니다. 지금 거래량 자체가 조금 더 많다 적다의 차이일 뿐이지 역대 최저의 모습으로 가고 있고요. 그나마 지금 거래가 이루어졌는 건 3억에서 4억, 3억에서 5억대, 8월의 거래도 3억에서 5억대. 요 가격대가 규제 해제되고 나서 가장 눈에 띄는 초록색과 하늘색 부분 가장 눈에 띄네요. 6억 이상 거래는 변화가 없습니다. 거래 비율 한 4, 5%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구군별 거래량 오랜만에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빨간색이 4월이에요. 4월 요때가 거의 거래량 피크를 찍을 무렵이에요. 그 이후로 어느 구도 더 거래가 활발해지는 게 없다. 모든 구가 다 거래량이 다 마찬가지로 다 같이 줄고 있다. 뭐 특정 구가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없다. 더 선호하는 동네고 아니고 이런 것들도 눈에 띄지 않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9건 중에 신고가는 없었고요. 용산자이 가격 보시면은 37층이에요. 37층이 7억. 이 분양가 굉장히 비싼 아파트잖아요. 거의 막 6억 5천 막 이렇게 했나요? 아무튼 요 비싼 분양가 인근에서 가장 비싼 곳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빌리브스카이 가격 놀랍습니다. 6.4억이에요. 6.4억이에요. 지난번에도 한번 놀래키더니 진짜 우리를 굉장히 놀래킵니다. 누구는 21층을 7억 8천에 샀는데 누구는 6억 4천에 샀다. 야, 이거 안전자리에서 이거 얼마를 까먹은 건가요? 안전자리에서 1.4억 차이 납니다. 누구는 1.4억을 이득받고 누구는 손해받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정도로 가격 차이 크게, 야 그래도 분양 가격 비싸네 하지만 사실 분양가 좀 비싼 애들 있죠. 그런 아들이 가격도 조금 비싸게 나오는 것 같네요. 청라 언덕역 서원포레스트 6억도 무너지고 5.8억 거래. 이 층수도 괜찮거든요. 가격대가 분양권 가격대가 생각보다 좀 충격을 안겨주고 있어요. 월성동 월성 3종 그린코아 요거 자주 아마 단지수가 크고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자주 언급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가격이 5억 1,900, 5억 초반, 5억 초반으로 거의 내려와 있어요. 분양가에서 정말 내 손에 분양권 들고 있었다면 손에 팔고 나면 남는 거 별로 없다. 요런 느낌입니다. 진천역 라온프라이빗 센텀 가격도 5억, 죽전역 동아 IC 요것도 5억이 무너졌네요. 5억이 무너졌어요. 야, 오늘 생각보다 분양권 가격이 오늘 딱 저는 딱 받는 게 제일 먼저 받는 게 분양권 가격을 보기 전에 거래 신고 건수를 봤거든요. 9건. 근데 규제 해제되고 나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 하루에 20건씩 거래가 막 이 정도 이루어졌어요. 물론 이틀치 거래가 모였을 때 하루 거래량이 10건씩, 아 죄송합니다. 하루 거래량이 한 10건씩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거래가 딱 터졌는데 오늘 거래량이 딱 개봉해봤을 때 9건의 거래가 이루어졌다. 야, 거래량이 왜 이렇게 적지?
왜 9건밖에 안 되지? 역시나 거래가 줄어드니까 다시 가격도 좀 위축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편한 세상 둘이요. 여기도 많이 뛰었던 곳이죠. 많이 뛰었던 곳인데 가격 괜찮은 건가요? 네, 74제곱미터예요. 59 아니고 74제곱미터의 가격이 이랍니다. 그럼 야, 이거 살래? 4.6억이야. 이거 살래? 아니면 아까 수성자이르네 그 59제곱미터의 가격이 요 가격이에요. 요거 살래? 그러니까 이제 비교하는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제가 싸다 안 싸다를 좀 다양하게 비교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살고 싶은 곳이 뭐 똑같은 지하철 2호선 혹은 똑같은 지하철 3호선 구간에 놓여 있는데, 야, 분양권 가격하고 지금 신축하고 있는 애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런 분들 좀 세세하게 좀 잘 비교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세 거래량 신고가 10% 정도인데요. 이 109건의 거래량이 6월의 거래량 지난달 충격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임대 거래량 자체가 6월에 너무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거래량이 많이 신고되고 있는데 예전 것들을 많이 끌고 오더라. 지금도 예전 것들을 많이 끌고 옵니다. 3월달에 거래. 이 3월달에 거래들 보시면은 이때 거래 수성 골드 클래스 더 센텀 112제곱미터. 뭐 거래 누락된 것들 있죠. 오늘 거래 누락된 것만 뭐 누락되었다가 갑자기 뒤늦게 신고된 것들, 3월달에 것들이 뒤늦게 신고되는데 얘들이 가격이 막 뒤죽박죽이라는 거죠. 막 6억에서 3억 5천까지 뒤죽박죽인 것도 있고요. 과거의 거래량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더샵 리비테르 2차 이런 것들이 왜 뒤늦게 신고되는지. 어쨌든 전세 가격 자체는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따로 언급을 안 드리고요. 요 근래에 나타난 특이한 현상이다. 오늘자 거래는 6월, 7월 달께 거래가 되어야 되는데 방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들 다 3월 달에 거래된 것들이거든요. 왜 이렇게 늦게 신고하느냐. 그래서 거래량이 좀 교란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거래량 감소되는 것을 조금 위장하려는 전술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거의 한 일주일째 지금 과거의 거래건들이 막 신고되고 있어요. 전세 거래가 막 신고되고 있더란 말이죠. 그러면서 전세 거래량 죽지 않는다. 전세 거래 시장은 죽지 않는다. 평균 전세 가격 그래도 7월에 거래 살짝 들어 올려졌어요. 재작년 동월과 비슷한 수준으로 와 있고 전세 거래량은 많이 줄어들고 있고 3억 미만 거래 비중 높아지는데 가장 선호하는 전세 지금 8월에 일단 매매는 3억에서 5억짜리가 많고요. 전세는 2억에서 3억짜리 요 구간 보시면 되겠죠? 그럼 전세가율로 본다면 만약 5억짜리 아파트가 3억의 전세가 나온다 그러면 전세가율이 60%잖아요. 맞죠? 그럼 3억짜리 아파트가 전세가 2억이라면 이거 전세 가격이 얼마인가요? 66%인가요? 그럼 요건 아마 2억이 조금 못 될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전세가는 최근 매매가와 최근 전세가를 비교해보면 전세가율은 한 60% 정도 선이 되는 것 같고, 가장 비싼 전세와 가장 싼 전세 이 두 개, 이 두 가지를 놓고 보면 거의 한 50%, 한 두 배 정도, 그 정도 비싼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4억 이상 거래량은 줄어드는데 한 10% 정도는 유지해요. 모든 지역이 다 그 정도는 수준은 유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월세 거래량, 6월에 월세 거래량 적잖아요. 전세도 적었고 월세도 적었어요.
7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듯한 느낌이에요. 자, 월세 가격 크로스가 한번 나타났습니다. 크로스가 나타나면 한번 눈여겨서는 봐야 돼요. 평균 월세 보증금은 이제 그냥 예년 수준으로 가고 있고 월세가 살짝 높아지긴 했는데 근데 그렇게 많이 높아진 건 아니다. 금리 올라가지고 전세입자가 만약에 차입금이 큰 상태에서의 그 지출을 생각해 본다면 월세 그렇게 많이 오른 것은 아닙니다. 임대 거래량 6월의 거래량이 너무 적었다. 수상했다. 왜 이렇게 적냐라고 이렇게 했는데 7월에 거래도 지금 신고되는 추세를 보면은 야, 거래량 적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거래량이 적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